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질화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확증입니다. 옛날 사람들도 이 믿음에 있어서 좋은 증거를 지녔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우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보이는 것은 나타나 있는 것들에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이 드린 것보다 더 뛰어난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의로운 사람이라는 증거를 지녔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예물들에 대하여 증언해 주신 것입니다. 그는 죽었지만 믿음을 통하여 여전히 말하고 있습니다. 에녹은 믿음으로 죽음을 당하지 않도록 옮겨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옮겨가셨으므로 그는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에녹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다는 증거를 지녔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께서 이시다라는 것과 그분은 그분 자신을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노아는 믿음으로 아직 보이지 않는 것들에 관한 하나님의 지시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여 자기 집을 구원하기 위해 방주를 준비함으로써 세상을 유죄 판결하고 믿음에 따른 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부름을 받고서 장차 유업으로 받을 땅으로 나아가라는 명령에 순종하였으며 어디로 가는지도 알지 못하고 나아갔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약속의 땅에서 외국 땅에 있는 것처럼 외국인으로 머물렀으며 동일한 약속을 함께 상속받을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점막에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께서 설계하시고 건축하신 기초가 있는 성을 간절히 기다렸기 때문입니다. 사라 자신도 믿음으로 나이로는 때가 지났지만 수태하는 능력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약속하신 분을 신실하신 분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 곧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는 아브라함에게서 하늘에 있는 수많은 별과 바닷가에 있는 무수한 모래같이 많은 사람이 태어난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을 간직한 채 죽었습니다. 이들은 약속하신 것을 받지는 못하였지만 그것을 멀리서 바라보고 반겼으며 땅에서는 나그네와 체류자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고향을 찾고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떠나온 곳을 계속해서 그리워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들은 더 좋은 곳인 하늘에 속한 고향을 그리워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라 불리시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시험을 받을 때에 이삭을 드렸습니다. 그는 약속을 기쁘게 받아들인 사람으로서 진정으로 그의 외아들을 드린 것입니다. 일찍이 이 외아들에 관하여 이삭에게서 나야 너의 씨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도 살리실 수 있으시다고 여겼습니다. 비유로 말하자면 그는 이삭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받은 것입니다. 이삭은 믿음으로 장래의 일들에 관하여 야곱과 에서를 축복하였습니다. 야곱은 믿음으로 죽을 때 요셉의 아들들을 각각 축복해 주었으며 자기 지팡이를 의지한 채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습니다. 요셉은 믿음으로 임종할 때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집트에서 떠날 것에 관하여 언급하였고 자신의 뼈에 관하여 지시해 두었습니다. 모세의 부모는 믿음으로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가 사랑스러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이나 숨겨두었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어른이 되었을 때 파라오의 딸의 아들이라 불리는 것을 거절하였고 도리어 그는 일시적인 죄의 쾌락을 즐기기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학대받기를 선택하였으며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비난을 이집트의 재물보다 더 귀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것은 그가 받을 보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왕의 분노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보이지 않는 분을 봄으로써 흔들림 없이 견고하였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를 바르는 일을 시행하여 장자를 죽이는 천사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음으로 홍해를 마른 강처럼 건넜습니다. 그러나 이집트 사람들은 그렇게 해보려고 하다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믿음으로 칠 일 동안 돌았더니 여리고의 성벽이 무너졌습니다. 창녀 라합은 믿음으로 정탐꾼들을 평화롭게 영접하였기 때문에 순종하지 않은 이들이 멸망당하는 데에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내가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과 사무엘과 신언자들에 관하여 말하려면 시간이 부족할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을 통하여 나라들을 정복했으며 의를 실행하였고 약속된 것들을 얻었으며 사자들의 입을 막았고 맹렬한 불길을 꺼버렸으며 칼날을 피하였고 약한 가운데서 힘을 얻었으며 전쟁에서 강하여졌고 외국 군대를 물리쳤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가족을 맞이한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고문을 받아 죽게 되어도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하여 풀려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조롱받고 채찍질 당하는 시련을 겪었고 심지어 결박되어 감옥에 갇히는 시련까지도 겪었습니다. 그들은 돌에 맞아 죽었고 톱으로 잘라졌으며 유혹을 받았고 칼에 찔려 죽었으며 양과 염소의 가죽을 두르고 떠돌아다녔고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사막과 산과 동굴과 땅굴로 떠돌아다녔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이 있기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믿음을 통하여 좋은 증거를 지녔지만 약속된 것은 얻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으며 우리가 없이는 그들이 완전한 것에 이르지 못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사람은 반드시 그분께서 이시다라는 것과 그분은 그분 자신을 부지런히 찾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